내면에 이 아가는 소녀가 있어요. 영원히 안 늙어. 공주인 줄 알아, 자기가.
사실은 제가 김밥 알바 했었거든요. 근데 그 일 말고 막 이렇게 버스 같은 거 운전하고 싶고 막 그런 욕구가 막 올라오거든요.
바꿔도 돼요. 단 현실과 괴리돼 있잖아. 본인이 공주 아닌데 무의식은 너무 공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수치스러운 거야. 그래서 막 버스 기사도 하고 하녀하려고 본인이 지금 그러는 거야. 그 고집을 꺾지 않으면 진짜 막 너무 힘들게 살 거야, 늙어서. 남편이 공주처럼 대접하려면 왕이 돼서 돈도 벌어다 주고 해야 되는데 본인이 고생하기를 원해, 고집 부리면서. 좋은 팔자를 차고 지금 혼자 개고생하고 있는 거야. 집에서 공주님처럼 남편이 가져오는 월급 받고 이렇게 있었던 적도 있죠.
네.
그때 남편이 돈 잘 벌었어, 못 벌었어?
그냥 괜찮아.
괜찮았어. 점점 나빠져. 이제 이야기가 험한 일하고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별로 안 좋아요, 요즘에.
안 좋아. 막 상당히 안 좋아. 왜냐? 공주 싫다니까.
내 여자에 대한 정체성이 좀 명확해진 것 같아요. 뭐였죠? 공주다?